근데 이게 많은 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사이버 가수 아담 만드는 시절에 아니요, 다 많, 많은 분들이 아십니다.
몰라요 지금. 대부분의 대부분의 에스파로 검색해서 들어오신 분의 구십오 퍼센트가 모릅니다.
<laughs> 네.
철이라는 렌즈로 세상을 들여다보는 미래지향 과학 토크쇼 쇠맛토크. 안녕하세요, 쇠맛토크 엠씨 곽재식입니다. 에스파가 이번에 신곡 Dirty Work로 다시 돌아왔다라고 하는데요. 이 뮤직비디오 일부를 우리 현대제철의 당진 제철소에서 촬영을 했다고 하거든요. 진짜 쇠맛을 이번에 진짜 제대로 보여주겠다라고 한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요즘 엠지들이 열광한다는 바로 그 감성, 쇠맛이라는 게 도대체 뭔지 쇠맛에 대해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중문화 관련돼서 글을 쓰고 가끔 이제 방송도 나오는 대중문화 평론가 정덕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전드의 head creative director 윤승민 감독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감독님께서 나오신다고 해가지고 되게 좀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 <laughs> 에스파의 어떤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아마겟돈의 연출자 아니시겠습니까?
네. 음, 그죠.
이제 아마겟돈이라고 하면 구십 년대 브루스 윌리스가 나왔던 영화 아마겟돈을 이제 많이들 우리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아, 맞습니다. 예.
지금 이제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요즘 사람들에게 아마겟돈이라고 하면 우리 윤승민 감독의 뮤직비디오 브루스 윌리스보다는 에스파를 먼저 떠올리는 그런 시대로 이제 좀 시대가 바뀐 것 같거든요.
그렇죠.
윤승민 감독님도 언젠가는 할리우드를 또 평정하실지도 모르는.
그럴 수도 있죠.
오!
오, 방식으로
<laughs>
그분과 견주기에 너무 그렇지만 제 나름의 방식으로 할 수도 있죠.
약간 뭐 대표님이시니까 돈을 좀 많이 버셔가지고 디즈니를 인수를 해버린다든가 <laughs> 워너브라더스를 사신다든가 약간 이런.
<laughs> 아니요. 꿈 같은 얘기네요.
우리 오늘 쇠맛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 뭐 저 쇠고기 맛에 대해서는 좀 잘 압니다만 <laughs> 쇠맛은 뭘까요? 뭘, 뭘 어떤 감성을 쇠맛이라고 하는 거죠?
쇠 맛이라는 게 사실 쇠는 굉장히 물질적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맛이라는 거는 인간적인 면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결합한 어떤 형태라고 생각이 돼요.
아,
그래서 물질에 대한 감각?
아,
이런 것들을 조금 남달리 느끼는 요즘 세대의 감성, 이런 게 좀 들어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옛날 분들은 아마 쇠맛하면 <laughs> 열심히 너무 일하다 보면 아, 쇠맛 난다, 요즘 입에서 쇠맛 난다, 이런 얘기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네. 옛날 분들 하면서 저를 좀 가르치지 말아주시면 어떨까요? 어어어, 어, 어. 예, 예.
이게 힘들다는 표현인데 요즘은 이제 쇠맛은 그런 표현은 아니고 그거보다 좀 긍정적인 표현입니다.
그렇죠.
아, 힘들어도 우리가 좀 뭔가 이걸 극복하자, 이런 의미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가 있는 게 쇠맛 표현이고요.
음. 사실은 요즘 쇠맛 하면 대부분 다 어, 에스파? 어, 에스파가 쇠맛 아니야? 이런 얘기를 많이 접하는 것 같거든요. 에스파의 아마겟돈의 연출자로서 감독님께서 생각하실 때는 뭘 쇠맛이라고 하는 것 같나요?
그 평론가님은 뭔가 인문학적인 접근이라면 전 상업 예술을 누구보다 있는 사람이잖아요. 거기서 쇠맛이란 건 쉽게 말해서 메탈 실버?
음, 음,
예.
실버잖아요.
음, 음, 음.
그게 쿨해 보이잖아요.
아,
요즘 세대는 느끼는 그 쿨한 감정이 뭐냐면은 뭔가에 흔들리거나 과잉된 감정을 내붙이거나 이런 것들이 안 쿨한 거죠.
음, 음, 음.
근데
어,
맞아요, 맞아요.
쇠 메탈이 주는 그 건조함, 그
음,
어, 어,
차가움, 그 감, 예, 시크하게 만들고 감정을 숨길 수 있는 텍스처인 거예요.
음, 음. 시크한 느낌 이런 거죠. 예.
쇠라는 게.
어, 어,
그리고 이거를 비주얼적으로 차용하기가 너무 쉬운 거죠. 저희끼리 업계적으로는 쇠 맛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웬만해서 실패하지 않는 조형 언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아,
음, 음, 음.
이거를 쓰면은 적어도 중간은 간다. 그 세련미가.
오, 예.
그러니까 관성적으로 되게 쉽게 취할 수 있는 텍스처예요.
아,
근데 그렇다고 너무 인위적인 센 느낌이 아니고
아니고,
음,
어떠한 현상이 일어났을 때 I don't care 진짜. 난 상관 안 할 거야.
음, 음, 음.
내, 내 방식대로 할 거야.
어,
그런 거에 무감해 보일 수 있게 해주는 소재 같다는 생각?
어,
저게 문화 감성이 약간 달라진 건데요. 과거에 우리가 많이 소비했던 것이 이제 신파라는 게 코드가 있었거든요.
아, 네.
어.
그러니까 일부러 눈물을 많이 흘리게 만드는 그런 작품들이 꽤 오랫동안 대중문화의 메인스트림을 좀 장악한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laughs>
그런 시대는 좀 이제 지나갔다.
네, 거기에 이제 반대급부적으로 약간 쇠맛 이런 느낌의 어떤 새로운 감성들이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거기에는 얘기했듯이 뭔가 시크한 느낌들, 그 다음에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어, 나는 뭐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아, 어,
My way.
예, 예, 내 길을 가겠다 이런 느낌들, 이게 좀 들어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아,
예.
그래서 막 발렌시아가 막 이런 거 보면은 어른들이 보기에는 저게 뭐야?
음,
싶은 감성의 패션이거든요. 쇠맛의 인사이트인 건조함이 느껴지는 건데 그게 요즘 세대에는 그래서 쿨한 거죠.
음.
멋있고.
아. 이런 것도 좀 궁금해요. 누가 이 말을 좀 유행하기 시작했을까? 어디서부터 나와가지고 돌기 시작한 걸까요?
이게 사실 정확한 유래는 없어요. 근데 쇠맛이란 표현이 진짜 등장한 건 에스파가 <laughs> 처음에 등장하면서 그런 얘기들이 이제 많이 나온 거죠. 요즘 이런 조어들은 어떤 전문가가 <laughs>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대중들이 컨텐츠를 소비하면서 아, 이거 쇠맛 같아 이런 식으로 본인들이 표현을 하거든요.
어.
그 표현이 정확하게 뭔가를 딱 찔렀을 때 공감하는 측면에서 이제 이런 게 하나의 트렌드처럼 용어로 만들어진다고 보거든요.
아.
지금 쇠맛은 그런 방식으로 만들어졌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실 에스파의 등장이 상당히 컸다고 보이고, 물론 이런 감성들은
아.
맞아요.
예전부터 있었는데 이게 뭔가 총화처럼 최근에 현실 가능한 쇠맛으로 딱 등장한 게 에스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에스에프 작가 아니겠습니까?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사이버펑크 이런 말 그때 당시에 많이 썼었죠.
아, 맞아요, 맞아요. 예.
블레이드 러너라든가
네.
네.
로보캅이라든가 뭐 이런 영화에서 그야말로 뭔가 기계와 인간이 결합되고 미래 사회의 차가운 풍경을 그리는데 아름답고 이상적인 풍경이 아니라 약간 좀 길거리의 이미지 그런 걸로 약간 사이버펑크 좀
네.
맞아요.
그런 게 있었는데 요즘에는 그 비슷한 거를 보고도 아, 쇠맛 난다 라고 하면 그게 오히려 입에 붙는 말이
음, 음, 음.
아,
돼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퍼져나가서 그런 식으로 좀 시대가 바뀐 그런 느낌이 드는군요.
우리가 직접 쇠를 이렇게 맛을 보지는 않았을 텐데 사실 맛을 본다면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네.
뭔가 차가우면서도 인간적인 게 좀 닿아서 거기에 이 뭔가 느껴지는 것들, 이게 쇠맛이란 표현 안에 정확하게 딱 들어가 있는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많이 회자가 되고 있고 하나의 문화 트렌드처럼 지금 얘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요즘에는 뭐 팬들 사이에서는 세일러문하고 이제 쇠맛을 결합해서 에스파 세일러문이다 그런 <laughs> 이야기도 좀 본 것 같거든요.
아, 맞아요.
우리나라에서 이제 한 이십 년 전에 구십 년대 마이클 베이 선생님 시대 때 그때 막 사이버 전사 막 이런 게 분위기가 막 있었다고요.
어, 마이클 베이님 자주 나오시네. 네.
그때 이제 대표적인 게 그 이정현 선생님 가수 나와가지고 쇠로 된 막 날개 달고
예, 예, 예.
<laughs>
어? 이런 게 미래적인 느낌이다, 사이버적인 거다 하면서 한 이, 삼 년 그런 게 훅 막 유행했던 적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음.
그때하고 이십 년이 지나서 지금의 쇠맛 아이돌 하고의 차이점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좀 다른 결인 게 예전에 이제 이정현님이나 그런 분들은 세상 이끌고 막 지켜나가고 이런 존재면은 요즘의 쇠맛은 세상과 적당히 거리를 두면서 나 자신만의 길을 가는 존재로 그려지는 게 대부분인 것 같아요.
어. 아.
똑같은 겉옷인데 그 안에 정서가 좀 다른 거죠. 이 디스토피아를 다 이끌어 나가고 구원자 같은 롤이야. 물론 그런 서사도 있겠지만 근데 대다수의 그 매력적으로 받아들여지는 세계관이나 캐릭터들은 그런 세상 속에서도 나는 나만의 것을 갈 거야.
네.
여, 사이버 여전사들의 목적 의식이 조금 더 나 자신, 내면으로 들어간 게 아닐까?
어.
감히 저는 그렇게
어.
<laughs>
생각을 했어요.
방금 말씀하신 걸 어떻게 표현하기 위해서 영상에 좀 담아낸 부분 같은 거 있을까요?
아마겟돈 자체가 서사가 사실은 스불제거든요. 스스로 불러들인 재앙.
물론 제가, 예.
아, 그게 그 뒷이야기에 있는 거예요.
예, 아마겟돈은 사실 봤을 때 되게 이게 뭐야 싶은 영상이잖아요.
아,
그 이게 뭐야 싶게 만들기 위해서는 저 나름대로 되게 디테일한 스토리가 있었고, 아마겟돈에서 그린 디스토피아는 에이아이가 지배한 세상이었어요.
네, 네. 아,
에이아이가 지배한 세상 속에 존재하는 에스파가 있고, 그래서 그 힙합 스트리트착을 한 그 에스파가 그런
아,
음.
아,
존재고, 멀티버스 세계인 거예요. 그 초인으로 되게 독특하고 기괴한 분장을 한 에스파가 나오잖아요. 이들은 미래에서 온 존재인 거예요.
아,
과거에 그 힙합 에스파가 각성해서 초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일어나라 용사여처럼 스스로에게 재앙을 계속 보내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아, 아,
그리고 막판에 보면은 결국에는 그 힙합 착장을 한 윈터님이 거대한 기괴한 눈과 이렇게 결합이 되는 장면이 나오고, 그 순간에 갑자기
네.
예.
날개가 확 돋쳐요.
오네.
활강하면서 그 에이아이 도심이 다 무너지고, 제가 생각한 무의식의 자아의 영역이라고 생각하는 그 공간에 그들의 의자만 딱 남아있어요.
예. 음.
그런 식으로 되게 엄청 나름대로 심오한 각 씬마다 메시지와 이야기를 다 녹였어요.
너무 심하네.
쇠맛이란 게 되게 쉽게 취할 수 있는 조형 언어거든요.
네.
쇠맛이 너무 에스파의 정체성 같은 소재잖아요.
음, 음, 음.
네.
이거를 너무 뻔하지 않게 쓰고 싶은 거예요. 그러려면은 이 쇠라는 게 어쨌든 원자재인데 연마에 따라서 결이랑 질감이랑 광택이 바뀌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도 다른 재질을 결합을 시키고 싶었던 거예요.
아.
예를 들어서 지젤 같은 경우는 다중 마스크를 가진 캐릭터인데 그
예, 예, 예,
음.
마스크가 무너져요. 그래서 그 붕괴성을 보여주려고 모래를 사용했거든요. 그리고 윈터 같은 경우 행동을 하고 활강을 하는 자거든요.
예.
그래서 날개를 붙였는데 그 날개가 기계장치처럼 보이기 싫어서 마치 자기네 신체 일부 보여주고 싶어서 파충류의 표피.
음.
근데 그게 너무 징그러울 것 같으니까 레진 아트로 글로시한 걸 입혀서 되게 기괴한데 아름답게.
음.
그래서 그 장면을 되게 많이 좋아해 주시잖아요. 카리나 같은 경우는 이제 모든 사-, 그 세계를 유영하는 자, 리더고 하니까 해서 리퀴드한 물이랑
예.
음.
합성해줬고, 그리고 닝닝 같은 경우는 제삼안이거든요, 사실.
네.
모든 세계를 보는.
음.
어.
그래서 메탈이랑 그 리퀴드를 같이 섞어서 이제 카리나랑 결합이 되는 게 장면이 나오죠.
사실 거기 씨지로 다 작업한 게 되게 많잖아요.
네.
근데 거기에 금속성도 넣고 뭐도 넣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사람들한테 감각적으로 그렇게 느껴져요. 아, 진짜 너무 씨지로 잘 구현이 돼서.
음.
근데 이게 많은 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사이버 가수 아담 만드는 시절에, 아니요, 다 많, 많은 분들이 아십니다.
몰라요, 지금. 대부분의, 대부분의 에스파로 검색해서 들어오신 분의 구십오 퍼센트가 모릅니다.
<laughs> 네. 아니, 저, 저, 아예 아실 텐데.
예. 우리나라 최초의 그런 사이버 가수 그런 거죠, 그죠?
네.
컴퓨터 그래픽으로 만든 영상을 내세워가지고 이제 이 사람이 가수 활동을 한다라고 해가지고 이천 년에 나왔던가요?
맞습니다. 네네.
예, 나왔던.
맞아요.
예.
세기말 감성이 거기 좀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근데 그 당시만 해도 그런 물성이나 이런 거를 표현하는 것 자체가 거의 불가능했어요. 그러니까 예, 이게 아무리 금속적인 것들을 집어넣는다고 해도 사람하고 자연스럽게 결합이 돼야 되는데 이 부분이 잘 결합이 안 되는 거예요.
아, 기술적인 한계 때문에.
그래서 현실적으로 이게 만들기가 되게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그런 비주얼적인 것들도 충분히 다 만들 수 있는 어떤 기술이 어느 정도 나와 있고, 그것도 시간도 엄청 단축됐어요. 쇠맛이라는 것이 구현이 되고 사람들한테 받아들여진다는 게 그런 물성을 실제 표현하는, 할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아주 쉽게 표현할 수
음.
아.
있는 상황이고, 이천 년대 이후의 어떤 세대들은 디지털 네이티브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가상세계라든지 허구지만 어떻게 보면 어, 물성이 있는 부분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진짜 내 삶의 일부처럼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거죠.
음.
에스파의 세계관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사람들한테 통용될 수 있는 것도 그런 데 있다고 보거든요. 이걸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요, 사람들이. 그리고 보면서 아, 진짜 같네. 진짜 느, 진짜 그 감각이 느껴지네. 그게 물론 만들어진 이야기이긴 하지만 그 감각을 제대로 느낄 수 있으면 진짜같이 느껴지는 거거든요.
음.
그런 측면에서 에스파가 뭔가 하나의 세계를 열은 느낌이 좀 들었어요.
그 세대적인 받아들이는 게 되게 중요하다 느낀 게, 사실 아마겟돈 뮤비 나오고 나서 저희 부모님이 아, 우리 딸이 큰일 났다 이 생각했대요.
아, 왜요?
어,
너무 이상한 작업을 내놨다. 제가 너무 수고했으니까 너무 고생했다라고 했는데 부모님께서는 이게 반응이 좋을까 그렇게 걱정하셨대요.
음, 음.
지금 세대의 감성이 정확하게 잘 맞게 잘 만들으셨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에스파가 택할 수 있는 컨셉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었을 텐데 왜 여러 가지 컨셉 중에서 하필 쇠맛일까요?
케이팝에서는 그 트렌드가요, 조금 세련되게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 쇠맛을 표현하는 게.
예.
예전에 케이팝 하면은 되게 색감 화려하고 금기되었던 게 그 다크한 톤의 저채도에 꽉꽉 누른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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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색보정이었는데 이제는 그게 소속사가 받아들여 오히려 요청을 해요.
어.
어.
전 그게 되게 큰 변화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쇠맛이라는 게 본질적으로 표현 방식이 바뀌는구나.
아.
그냥 단순히 메탈 텍스처 하나에 국한을 두는 게
아.
그렇죠. 그게
아니고 그
아.
아니죠. 예.
건조함이 색감으로 빠지고 또 다른 질감으로
음.
아.
빠지고 아티스트의 attitude로 빠지고 곡이 주는 정서로 빠지고 그런 식으로 가고 있다고 사실 느껴져요.
음, 음.
쇠맛.
그리고 요즘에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마찬가지지만 여성분들이 멋있어하는 언니는 사랑을 외치고 남자를 쟁취하려고 노력하는 언니들이 아니에요.
예쁜 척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laughs> 예쁜 척하고 난 너뿐이야.
예, 예, 예.
약간 이 감성 자체가 되게 그냥 촌스러운 거예요.
아.
저거보다는 오히려 워너비가 돼야 되거든요.
그렇죠.
어, 나도 저 언니처럼 되고 싶어.
되고 싶다.
아.
예.
물론 사랑도 중요하죠. <laughs> 근데 사랑도 중요하지만 말씀하신 대로 워너비가 되고 싶은 여성상이어야 되잖아, 아이돌은.
<laughs> 음.
그 여성상이 바뀐 거죠, 흐름이.
감독님, 그럼 이런 쇠맛 중심의 텍스처 이런 거 계속해서 좀 활용하실 계획이 있으신가요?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같은 방식으로는 절대 안 취할 것 같아요.
어.
제가 지겨워서.
아.
또 있고 보는 사람도 지겨울 것 같고, 쇠라는 게 어떻게 이해를 단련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질감을 낼 건데 그거를 중점적으로 할 거고, 그리고 쇠맛이란 게 그 확장성을 영리하게 써야죠. 이제 메탈만으로 표현하는 건 저는 그거는 바보같이 제가 느끼기에는 그걸 어떤 식으로 저만의 화법으로 풀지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아. 뭐.
왜냐면 저는 칠 년 전 작업부터 쇠를 메탈 소재를 썼거든요, 뮤비에서.
아. 원조 쇠맛이네 진짜.
그랬기 때문에 네, 그래서 에스파의 쇠맛이 그런 거죠. 일반적인 실버 세련된 쇠보다는 초월적인 존재의 피부로서 쇠를 표현한 거죠. 그랬기 때문에 다양한 요소들이 결합이 돼서 좋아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혹시 사무실은 어느, 어느 쪽에 있습니까?
논현동에
논현동.
갑자기.
있습니다. <laughs> 갑자기요? <laughs>
떡볶이 맛은 신당동, 쇠맛은 논현동.
<clears throat>
논현동 원조 맛집입니다. 몇 년 전에 레트로 분위기의 옛날 컴퓨터 게임 같은 픽셀 감성 이런 것도 좀 유행하면서 와이투케이가 다시 좀 유행을 한다 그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요즘은 이제 그 이상으로 나간다라고 해가지고 또 와이쓰리케이 이런 말 좀 쓰는 것 같거든요. 이거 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이거 좀 이렇게 실체가 있는 얘기일까요?
그 와이투케이가 좀 특이한 감성이거든요.
어, 네.
왜 그러냐면 와이투케이는 세기 말, 그러니까 구십 년대 말하고 이천 년대 초의 어떤 감성이기 때문에 현재의 세대들이 와이투케이를 느낄 때 이건 과거에 있는 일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와이투케이 감성의 그 시작점은 약간 미래지향적인 시작이에요.
예,
그래서 와이투케이 안에는 과거와 미래가 같이 <laughs> 섞여 있는 지점이 있는 거죠.
예, 예.
대부분 현 세대들이 과거를 추억하는 레트로 같은 거를 찾을 때 어느 지점을 찾느냐가 사실은 되게 중요한 지점이거든요. 근데 지금 세대가 y2k, 과거지만 미래지향적인 어떤 지점들, 그때를 찾는다는 거는 지금의 감성을 갖고 있는 mz 세대들이 훨씬 더 미래지향적인 측면들이 좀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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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게 미래지향적인 건 뭐냐 하면 미래에 대한 낙관, 그러니까 뭔가 미래 세계, 인공지능이든 아니면 뭐 브이알이 있건 그런 기술에 대한 부분들, 이런 거에 대해서 기성세대들 같은 경우는 아, 그런 세상이 오면 정말 살기 힘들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다면 젊은 세대들은 아, 그래도 괜찮아, 난 거기서 또 살 수 있어, 이런 식의 생각들을 갖는다는 거죠.
어,
그래서 y2k 그 시점부터 감성을 배워서 와이쓰리케이로 나아가는 지점에 자기가 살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측면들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
그래서
저는 근데 낙관적이라기보다는 오히려 무력해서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무력해서.
그냥 신경을 꺼버린 거죠. 그거에 대해서 낙관적으로 관망하고 막 기대하기보다는 어차피 내가 어떻게 컨트롤할 수 없는 영역이고 무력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그냥 아예 차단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더 소비를 하고, 요즘 현 세대가 미래를 바라보는 시선이 낙관 비관이라기보다는 그냥 아예 신경을 꺼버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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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낙관이라는 표현이 막 너무 좋을 것이다 이런 기대가 아니라 사실은 수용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있는 어떤 기술이나 뭐 이런 것들을 수용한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아, 이걸 난 잘 이용하면 되지 하는 방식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네.
그런 측면에서의 낙관입니다.
감독님, 뭐 영상업계 이런 쪽에서 와이 쓰리 케이 이런 말 쓰나요?
저는 그 와이투케이, 와이쓰리케이 나누기보다는 요즘 시대의 감성과 맞는 건 사실 에이아이라고 생각해요.
네. 음,
에이아이 작업물들 보면은 어딘가 서늘하고 되게 정적인데
예,
어,
미세한 움직임들이 기묘하고, 근데 그것들이 이제 되게 쉽게 소비가 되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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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인스타나 뭐나.
맞아요.
그러면서 그것들을 봐-, 보고 왠지 모르게 쿨하고 멋있고 그런 무감한 느낌들이 먹히고 있으니까 그게 이제 대중예술에 침투를 했다고 생각이 들고.
어.
음,
그러면 쇠맛 감성 우리 오늘 에스파 위주로 좀 많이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맞아요.
에스파 말고 딴 곳에서도 요즘 좀 쇠맛 많이 나타난다. 어떤 이야기 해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뭐 아이브나 뉴진스에서도 약간 그런 걸 느끼거든요.
음.
약간 복고 감성이 좀 많이 들어가 있지만 음악을 들으면 음악에서 철분이 많이 느껴져요.
의, 의외로 귀로 들어온다.
사실 좀 질척한 음악들은 한두 번 듣고 나면 또 다시 듣기 되게 부담스러워요.
어,
근데 요즘 나오는 그런 이 쇠맛 감성의 음악들은 어, 들으면 들어도 계속 듣게 만드는 이런 부분들이 있고, 이게 저는 케이팝이 최근에 글로벌하게 이렇게 인기를 끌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트렌드를 굉장히 앞서 있어서
어,
네.
그렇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는 그냥 똑같은 음을 듣는 것처럼 느끼지만 요즘 나오는 케이팝 음을 잘 들어보면 굉장히 인공적인 느낌의 어떤 음향인데 들으면 되게 많이 편안하게 느껴지는 이런 걸 잘 찾아내요. 과거의 음악은 멜로디와 목소리와 이런 몇 가지만 이렇게 자꾸 요소로 들었잖아요.
어.
근데 요즘은 그런 무드, 공간 느낌 이런 것들까지 다 잡아서 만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쇠맛이 들어간다고 생각해요. 물리적, 인공적인 것들이 많이 가미가 된다는 거죠.
감독님께서는 딴 여러 가지 문화적인 요소 중에서 저런 감성을 좀 이렇게 캐치해가지고 다음번에 나의 영상 작업에서 좀 이렇게 한번 살려보고 싶다 이런 느낌 뭔가 받으신 거 있으셨을까요?
버려진 쇠맛의 느낌들이 재밌지 않을까. 발렌시아가 크롬하츠 엄청 볼드하잖아요. 매끈매끈하고 이렇게 닦인 메탈이 아니고 스크래치와 잔기스와.
어, 아, 그래.
말끔한 메탈이 아니라 약간 녹슨 느낌의 빈티지적인 느낌들이 같이 들어가 있는 메탈 느낌.
아,
거기서 주는 따뜻함이 약간 있거든요. 그게 <laughs> 차가우면서도 그 따뜻함이 같이 있어서 요즘은 그런 게 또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
아, 아,
이제 또 곧 나올 제 작업 중에서 하나는 심상 자체가 되게 건조한 뮤비고, 근데 그거는 거기다 우드로 다 풀어냈어요.
어,
근데 어쨌든 저는 그 나름의 다른 쇠맛이 다른 표현 방식 생각하거든요.
음.
어,
그런 식으로 쇠맛을 사용할 것 같긴 해요.
어. 그러면 이제 지금 이제부터는 넥스트 레벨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We are on the next level. Next level 얘기 한번 해봅시다. 쇠맛 요 다음에는 뭘로 가게 될까요? 아까 좀 비슷한 얘기 하나 해주셨는데,
오히려 정반대 아날로그적인 감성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이 아날로그가 저는 디지털하고 연결되는 지점들이 더
어,
맞아요.
재밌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쇠맛이 있지만 굉장히 인간적인 느낌을 준다거나,
어, 예를 들면 에스파 멤버들이 막 통기타 하나씩 메고 와가지고 막 이렇게 노래하면서, 어,
아, 그렇게 가능도 하겠죠. 사람들의 근본적으로 그렇거든요. 극단적으로 한쪽으로다가 흘러가면 정반대급부의 감성들을 너무 요구를 해요.
네.
그 반대로 가면 또, 아, 이거 너무 축축해. 그러면 이제 그 중간 지점을 또 찾아가는 그림들이 또 나오고. 예, 이게 저는 문화가 발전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통,
근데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방금 말씀드렸지만 앞으로 나올 작업이 되게 우드라는 소재를
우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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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드.
음,
쓴다고 했잖아요.
네.
이게 평론가님이 보시는 것과 같은 거 지점을 제가 보고 있었다는 게 들으면서 아, 내가 요게 반응했던 이유가 뭔지 되게 와닿는 얘기였던 것 같아요.
아, 아. 우리나라가 이제 철강 산업이 발달한 나라지 않습니까? 철강 요런 재료의 매력을 우리 대중들에게 가깝게 보여줄 수 있는 아이디어 이런 건 뭐 있을까요?
이런 거예요.
어, 좀 붙이고 다닌다 옷에.
<laughs> 이런 거, 이런 신발이요.
어, 신발에.
그러니까 스타일링적으로도 취할 수 있는 거죠. 그냥 제가 로퍼 신은 거랑 이런 메탈릭한 로퍼 신은 거랑 사람의 그 느껴지는 게 다르잖아요. 나
음,
어,
자신과 결합을 하는 거죠.
음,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좀 친근하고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실제로 젊은 세대들이 많이 패션적으로 쇠맛을 사용을 하고 있고, 공장 부지에서 런웨이를 한다든가
음.
아, 아, 패션쇼를 아예 한다.
그거 되게 이슈 되지 않을까. 어, 쇼케이스를 한다든가.
진짜 멋있겠다.
근데 그게 단순히 또 메탈로만 보여지게 하면 대중들은 신선함 못 느낄 수 있을
그렇죠.
아,
네.
테니까 차별화되는 한 지점이 분명히 존재를 해야 되고.
아, 약간 뭐, 네.
아, 저는 약간 그런 아이디어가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면 쇠는 다 또 동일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쇠는 다 쇠 아니야? 근데 사실 저 철강 공장 이런 데 하시는 데 가보면 새로운 신소재로 나온 <laughs> 쇠들 되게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되게
네, 네.
오, 음.
다양하거든요.
다양하고.
이제 그런 거에 서사를 부여해서 아까 얘기했던 녹슨 철도 있고 무슨 철도 있고 이런 거를 약간 굿즈화해도 저는 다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비티에스가 차 타던 차를 다시 이렇게 녹여가지고 조그마한 굿즈로 다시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한테 나눠준다거나 이런 스토리가 되겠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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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에스파가 타고 다니던 차나 뭐 이런 거 녹아가지고 어
이게 바로 이야기의 힘, 힘입니다.
그 맞아요, 이게.
녹아가지고 나와가지고 어, 신발에 딱.
예.
아, 오늘 시간이 진짜 어떻게 흘렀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사실은 쇠맛 하나로 이렇게 긴 이야기가 과연 나올 수 있을까
<laughs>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예, 예,
저도요.
전혀.
생각했는데
<laughs> 저도.
어.
정말 많은 이야기 너무 재밌게 해가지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예.
두 분 쇠맛토크 함께 해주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세상에 많은 토크쇼를 나가봤지만 이 쇠맛 토크라는 거 처음 해봤어요. <laughs> 저는 이런 컨셉의 기획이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토크쇼 좀 사실 지겹거든요. 다 토크하면 누구 나와서 얘기하고 뭐 뻔하거든요.
네.
근데 아 이렇게 쇠맛이라는 뭔가 하나를 탁 집어넣음으로 해서 새롭게 만들 수 있다는 거.
음.
저는 뭐 아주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그냥 제가 감각하고 반응했던 것들의 이유를 오늘 평론가님을 통해서 많이 깨달은 것 같아요.
아유.
진짜로.
아...
그 이유가 뭘지가 명확하게 정리가 된 느낌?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 한 줄로 정리해보자면 쇠맛이란 어떻게 보면 산업의 감성화, 시대의 정서의 절묘한 반영 뭐 이런 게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는데요. 다음 화에서도 시대를 꿰뚫는 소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